안녕하세요. Capital Craze입니다. 오늘은 미국 주식 적립식 투자 십삼 주차 리뷰입니다. 현재까지 수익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어, 수익률 변화를 보면은, 어, 이번 주에는 주가가 지난주에 이어서 이 주 연속 하락을 했는데요. 어, 지난주보다 크게 하락해서 일단은 제가 투자하는 종목은 종합적으로 마이너스 삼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고, 그 벤치마크인 브이오의 경우에는 더 크게 하락해서 마이너스 삼 점 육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그래서 두 개 다 하락했지만 갭은 영 점 육오 퍼센트 늘어나서 이십삼 점 일삼 퍼센트가 되었습니다. 종목별 변동을 보시면은 먼저 테슬라 두 배 이티에프인 티에스엘엘의 경우에는 육 퍼센트 정도가 일주일 동안 상승을 했고, 사실 더 크게 상승을 했다가 지금 많이 내려왔고요. 그 다음에 티큐큐큐의 경우에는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. 그리고 브이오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, 그리고 에스씨에이치디도 어, 크게 하락해서 마이너스 사 점 사사 퍼센트 일주일간 하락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사실 브이오와 에스씨에이치디 같은 경우에는 안전자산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는 오히려 변동성이 더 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번 주 배-, 어, rebalancing의 경우에는 테슬라 두 배 이티에프를 백 달러 매도해서 나머지 세 가지 티큐큐큐와 브이오, 에스씨에이치디를 어, 매수해주는 방식으로 rebalancing을 했습니다. 그래서 종목당 평균은 천이백이십이 불로 조정이 되게 됩니다. 네, 이번 주 현황 십삼 주차 현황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